다롱아, 아가 애기 아파서 데려왔어. 아, 주사기가 없다 집에. 어떻게 주사기가 한 개도 없냐. 아유, 얘가 픽픽 쓰러지더니 그래도 좀 먹였더니. 아니, 어쩌자고 주사기가 없냐. 아가야, 살자. 응, 살자 살자. 아휴, 너를 어쩌냐. 그래도 아가 픽픽 쓰러져. 눈동자도 휙 갔는데 지금은 좀 낮은 것 같다. 얘네들이 영양이 없어가지고 한 마리는 죽어있고 또 한 마리도 애미하고 있는데 아프게 보이고. 아이, 어쩌냐 너를. 아가야 살자. 어, 아가야 살자. 힘이 좀 나니? 아이고, 힘, 힘내라. 뼈밖에 없다. 아유, 세상에. 영양이 없는 젖을 먹고. 아유, 가여워서. 네 형제들은 많이 죽었더구만. 아유. 아유, 그래도 먹어주니 감사하네. 아유, 주여. 고마워라. <laughs> 제발 살 좀 붙어라. 아유, 그래도 조금씩 국물이라도 먹네. 아이고, 고마워라. 많이 먹어라. 너희 엄마는 네 형제들하고 잘 놀고 있더라. <laughs> 더 안 먹어? 아가, 그렇게 잠만 자. 그리고 똥도 안 싸고. 시아는 딱 한 번 한 것 같고. 어, 시아도 아이고, 맨 숨으려고만 그러네. 아이고, 아이고. 더 먹지. 국물만 조금 먹었네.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가야. 어머머, 오줌 싸네. 아이고 아이고, 오줌을 싸네. 아이고 이뻐라. 오줌 싸도 괜찮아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. 어머나, 한숨 자고 또 일어나서 먹네. <laughs> 아이고 이제 살았네. 아이고 감사해라. 이제 살았어요. 아이고 잘한다. 에이 이쁘다. 다 먹어라. 아이 이쁘다. 아 근데 너를 또 어떻게 하니. 입양을 보내야 되는데. 에이 잘 먹는다. 에이 고마워라. <laughs> <laughs> 우리 집 애들이 어쩌면 우리 집 애들이 저렇게 순할까. 하악질 한 번도 안 하고 <laughs> 쳐다만 보니. <laughs> 얘들아, <laughs> 꼬물이가 꼬물꼬물하니까 애들이 그냥 가끔 <laughs> 나하고 눈이 마주치면은 숨으려고 해. <laughs> 어야, 소리도 하네. 눈 하나가 까만 것 <laughs> 까만색이 펴져가지고 눈이 하나가 없는 것 같아. 에? 에? 어디로 숨으려고. 에휴, 어쩜 이렇게 조그말까. 이게 백 그램이나 될까? 숨을 때 찾는 거야. 어찌하더니 숨으려고 난리네. 응? 어찌하더니 숨으려고 그러지 너. 어머나, 한숨 자고 또 일어나서 먹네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살았네. 아이고, 감사해라. 이제 살았어요. 아이고, 잘한다. 에이, 이쁘다. 다 먹어라. 아이, 이쁘다. 아, 근데 너를 또 어떻게 하니? 입양을 보내야 되는데. 에이, 잘 먹는다. 에이, 고마워라. <laughs> 아깽이 구조한 지 오늘로 삼 일 됐어요. 하도 숨으려고 해서 타워에 넣어놨더니 <laughs> 건강합니다. 영양실조로 이리 픽 쓰러지고 저리 픽 쓰러지고 그 순간에 무지개 다리 건너는 것 같았는데 집에 데려와서 오늘 삼 일째예요. 약 먹이고 영양제 먹이고 링거 처방도 해주고 밤새워서 분유도 두 시간에 한 번씩 먹이고 했더니 완전히 살아났어요. 건강해졌어요. 이백 그램이 채 안 되더라고요. 얼마나 쬐끄만지. <laughs> 저 아이 눈이, 저 아이가 저 사료를 먹어야 되는데 저거 약 탄 건데. 다른 놈들은 차 밑으로 다 숨었지? 알았어, 알았어. 저거 새끼 먹으라 그래. 저 눈 좀 봐봐, 제 눈. 저게 항생제랑 영양제 탔으니까 새끼들 먹으라. 아유, 저 아이들 잡히면 내가 집으로 데려가서 저 눈 좀 치료해주고 내보내주면 좋은데, 아이, 잡히지가 않을 거니. 잡힐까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저거 도망가는 거 봐. 쟤도 뼈밖에 없네. 어? 쟤도 뼈밖에 없어. 알았어. 쟤 젖 좀 많이 먹여라. 또 도망가 버리네.